발표는 사실적시 명예훼손 관련 한국 현행 형법의 비객관적 잣대에 대해서 최자영 교수님께서 발표를 하시는데요. 최자영 교수님은 줌으로 발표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최자영 교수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하십시오. 네.
Today, my topic is non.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실적시 명예훼손 관련 한국 현행 형법의 비객관적 잣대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특별히 악의적 비방과 그리고 건전한 비판 간의 구분, 그리고 공익 개념의 모호성에 집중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This is my list of.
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명예훼손을 형법에 의해 처벌하는 국가가 적은 가운데 한국은 형법에 따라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도 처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형법 307조에 보면 사실 적시에 의한 사람을 처벌한다라고 되어 있고 309조에 의하면 남을 비방하려는 목적에 의한 명예훼손도 처벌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310조에 의하면 공익에 의한 내용일 경우에는 처벌이 따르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에 따라서 사실 유무와 관계없이 이러한 혐의들이 명예훼손으로 이어질 때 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남을 비방하려는 목적으로 혹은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 등의 단서는 주관적인 판단 개입의 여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로서의 객관적 사실과 다른 맥락이 있고 또 검사에 의한 기소 구형이 될 수 있고 법정 판정에 의해 유죄 선고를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비객관적 증거는 명예훼손 혐의자의 행위에 대한 공정한 평가를 위한 것이라기보다 공권력 측의 불공정한 주관적, 악의적 판단을 조장하려는 기회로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유념해야 되며 이런 자의적 판단은 입건 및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범죄 구성요소의 판단에서부터 개입되게 됩니다.
이같이 주관적인 판단의 개입을 허용하는 법률의 허점은 한국 검찰의 부실 수사 관행과 결부되어서 판판이 금력과 권력의 개입에 의한 부패를 조장하고 사회적 약자보다 강자에게 더 유리한 결론을 이끌어내는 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형법 310조 위법성 조작의 사유에서까지도 그 주관적 편견 혹은 악의적 뇌물 공세에 의한 판단의 개입을 허용하는 공공의 이익이라는 단서 때문에 현실적으로 무용지물로 변해버리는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명예훼손이 민사로 진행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현실적 악의의 유무 판단에 라는 것이 유무 판단의 중요한 잣대가 됩니다. 그러나 주관적인 인식 영역에 속하는 사실 유포자의 악의 유무에 대한 판정은 주의를 요하고 그 규명이 민사 재판 과정을 통해 집요하게 논의가 됩니다. 따라서 검찰이 입건 혹은 기소 단계에서 졸속으로 그 같은 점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습니다. 독일의 경우에는 명예훼손죄를 형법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이 경우 독일은 칼날같이 객관적인 기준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포된 사실이 진실인 경우 위법성 조각이 되도록 하고 있고요. 객관성이 담보되지 않은 주관적인 의도 여부는 유무죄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 같은 독일의 객관적 진실 여부에 따른 위법성 조각은 행위자의 의도를 빌미로 한 사법 권력의 자의적 판단의 개입을 원칙적으로 배제하는 효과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시된 사실이 악의적인 비방인지 건전한 비판인지를 가리기 위해 무엇보다 사실관계 파악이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한국 검찰은 사실 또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과도 구성 요건으로서의 목적성을 미리 규정을 하고, 이 같은 주객전도의 절차는 검사의 주관적인 자의성을 조작을 하며 의도적 악의에 의해 확실한 사실의 증거 없이 기소부터 먼저 하도록 하기도 합니다. 이와 달리 여러모로 보나 증거가 객관적으로 확실하지만 사건 자체가 비리의 공권력이 은폐하려는 경우에는 아예 사회의 이목을 끌지 못하도록 비리 공기관과 수사검사가 협조하여 원천적으로 무시해버리므로 이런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명예훼손 관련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공직자 비리 혐의 관련해서는 검찰이 기사를 올린 1차 제보자, 기자가 아니라 같은 글을 2차로 퍼날른 인터넷 매체를 기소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쓴 기자는 두고 이 사건의 그 기사를 허위 사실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악의적 비방을 구성 요건으로 삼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만일 허위 사실이 원인이었다면 1차로 기사화한 기자를 먼저, 아니면 적어도 같이 고소했어야 합니다. 부실수사 관행은 명예훼손죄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검찰의 보편적 관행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검찰의 손을 거치지 않아도 공직 비리 사실에 대한 객관적 증거가 있는 사건에서는 아예 해당 공기관이나 검찰에 의해 사실이 은폐되거나 무시되고 아무것도 없는 투명 사건 같이 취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사실을 떠들고 다니는 사람에 대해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일은 물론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공적 기관의 비리와 검찰의 부실 시사가 공존하기도 하고, 이 같은 상황은 OECD 국가 중 한국의 사법 신뢰도를 최하위로 떨어뜨리는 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유엔 인권위의 위원 인권위의 프랑크 라리 특별보고관의 보고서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권고가 있었습니다. 명예훼손이 될 만한 언사는 반드시 허위여야 되고 다른 사람의 명예를 해치고 다른 개인을 해치려는 고의적 악의가 있어야지 된다라고 하는 한편, 명예훼손에 대한 구제는 사과 혹은 교정으로 이루어져야 하고 절대로 형사 제재, 특히 징역을 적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한국 정부는 형법 전에서 명예훼손죄를 제거하도록 권고한다라고 하고 있고, 나아가 공인 명예훼손 고소를 삼가야 한다고 합니다. 공인은 사인보다 더 많은 비판 앞에 인내를 해야 되고 공익 관련 사안의 사실 공포에서 진실을 요구하는 것은 지나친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김용민 의원 발의 명예훼손죄 일부 수정 법안에 대해서 제의를 좀 하자면, 김용민 의원 등이 발의한 일부 개정 법안에서는 현행 형법 제309조 1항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를 2항으로 옮겨서 존치를 시켰고, 그런데 문제는 지금과 같은 형사 절차 하에서 이 같은 조항은 부작용을 낳게 됩니다. 검찰의 입건, 기소 단계에서는 물론 법원의 판결에 이르기까지 사법 권력의 자의적이고 주관적인 판단의 가능성을 열어둠으로써 불합리한 사법 권력의 횡포로 연결할 소지를 갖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는 현재와 같은 형사가 아닌 민사재판 절차로 전환한 다음에 부응할 수 있겠고요. 수정 법안에서 310조를 완전히 삭제하였으나 삭제된 부분 가운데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진실로서의 사실은 존치하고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는 다만 객관성을 결여한 것으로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Only referring to defamation, but
명예훼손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법과 관련된 준거 그리고 다양한 문제들에서도 자의적인 판단이 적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according to the Constitution and the law.
그래서 여기에서 충돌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양심에 따른 문제도 여기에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후자는 자의적인 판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독일에서는 20조 3항에 의해서 이와 같은 범죄가 이 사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증거에 의한 재판이 307조에 의해서 명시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적시를 하더라도 증거가 있어야 되며, 또한 이와 같은 증거의 강력함은 판사의 판단에 따르게 되는데, 여기서는 판사의 판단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자의성이 일부 인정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민사절차법 208조에 뿐만 아니라 민사절차법 224조 등을 언급을 하고 싶은데요. 여기에서도 보면 이와 같은 자의적인 판단 문제가 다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상충하는 증거와 객관성의 문제, 주관성의 문제 등이 공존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객관적인 증거가 아닌 주관적인 판단에 따른 결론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심에 따른 판단이라든지 또 증거에 대한 자유로운 평가 원칙 등등이 만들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이와 같은 정보는 대중에게 널리 공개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이러한 문제가 또 판사들의 자의적인 판단으로 의해서 왜곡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지금 법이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은 약점 때문에 주관적인 판단이 개입될 수 있다라는 점에다가 검찰의 부실수사 등으로 인해서 현재의 문제들이 생기게 되었고요. 이 때문에 한국 사법성이 가지고 있는 신뢰도가 추락할 수 있었고, 그 때문에 OECD 국가들 중에 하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